자, 천재 이재영 영어 1 3과 시작할게. 너는 생각해 본 적이 있냐? 얼마나 많은 플라스틱 제품을 네가 하루에, a day, 하루에라고 하면 돼. 하루에 사용하고 있는지. 그래서 일단 소재가 등장했지. 플라스틱 제품. 자, 그래서 이제 질문이 항상 시그널이야. 얘가 나오는 거야. 그다음 바로 너는 닦았다 너의 이를 플라스틱 칫솔로 오늘 아침에, 맞지? 그래서 이제 계속 얘가 나오겠지. 플라스틱 가방, 비닐봉지야. 비닐봉지, 그런 플라스틱 통 혹은 플라스틱 물병은 어떠냐? 너는 사용한다 많은 플라스틱을 일상생활 속에서. Every 띄우고 day는 매일매일이고 everyday가 붙어 있으면 일상이란 표현. 연구에 따르면, 아, 조사에 따르면 세계적인 생산, 플라스틱의 생산은 도달했다. 311 million, 100만, 천만, 억, 3억 1100만 톤. 2014년에. 그래서 뭐 그냥 플라스틱을 많이 쓴다라는 그런 내용이야. 그래서 왜냐하면 이 질문과 질문에 대한 대답이기 때문에 이 질문을 벗어날 수 없는 주제인 거야. 우리는 많은 플라스틱을 쓰고 있다. 그래서 질문에 대한 대답, 엄청나다. 이게 다지 뭐. 자, 그런데 뭐가 문제냐? 아, 플라스틱은 유용하다. 긍정적인 어구로 어조로 시작하고 있어. 아마 뒤집어질 것 같지? 알다시피 그것은 싸고 가볍고 강하다. 자, despite signal 뒤집어진다는 소리야. 이러한 장점에도 불구하고 플라스틱은 오염시킨다. 환경을 엄청나게. 단점 등장했지. 가장 큰 문제, 최상급 나오면 시그널이라고 생각하면 돼. 강조할 때 쓰잖아. 최상급. 은 엄청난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가 발생된다는 것이다. 수동태야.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쓰레기가 문제다. 가장 큰 문제다. 그래서 플라스틱의 단점, 특별히 오염이란 개념으로 등장했어. 플라스틱은 남아있다. 매립지에 수백 년 동안 혹은 수천 년 동안. Thousands of, hundreds of. S를 붙일 때는 요 구조일 때밖에 없잖아, 그지? 그리고 병렬 구조야. Result in 무엇 무엇을 유발하다.
그래서 참고로 result from은 혹은 result of는 뭐뭐의 결과이다라는 정반대의 뜻인 걸 다시 한번 기억해주고, 유발한다, 토양 오염을. 자, that's not all. 계속 병렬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주제는 명확해. 플라스틱의 문제점. 좀 더 구체적으로는 플라스틱이 유발하는 여러 가지 오염. 좀 이따 형광펜 할게. 매년 12.7 백만 톤의 플라스틱이 get thrown, 버려진다. 수동태 be thrown 대신에 get thrown 가능하다는 거. 바다로. 그리고 동사 원형끼리 병렬이네. 위협한다. 해양 생물들을. 또 최상급이야. 최상급 항상 시그널이 될 수 있어. 게다가 솔루션이라는 시그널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한데요. 형광펜이 들어가겠지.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 이러한 문제에 대한은 뭐일 것이다? 만드는 것일 것이다. 뭐를? 친환경적인 대체품을, 플라스틱에 대한. 많은 플라스틱 폼이, 스티로폼이겠지? 사용된다, 만들기 위해 포장 컨테이너를. 자, 이거 중요해. Be used to 부정사는 뭐뭐 위해 사용되다. 그래서 오답으로 뭐가 나오냐? Be used to ing 아니냐라고 물어본단 말이야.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라는 전혀 다른 뜻. 동사 원형이냐 ing냐 요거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참고로 여기서 7번부터는 단락이 나뉘어지지. 이제 대체품이 필요하다. 여기까지 일단 그러면 키워드 잡고 넘어가자. 그래서 이 문장이겠지. 이런 문제가 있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대체품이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대체품이 등장하는 거야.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는 그릇, 용기에 대한 용기? 그래. 포장 용기. 불행히도 이 포장 용기는 사용된다. 오직 몇 주 동안만 보호하기 위해서 너의 새로운 컴퓨터나 TV를 오는 도중에. 어디로? 너의 집으로. 그리고 새로운 문장. 그들은 끝난다. 어디에서? 매립지에서. 결국 매립지에 버려진다. 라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뭐 직역 해도 충분히 의미 전달이 돼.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대안 대체 품목으로 포장 용기, 플라스틱 포장 용기. 그 다음 요거구나. 그래서 스티로폼 대신에 포장 용기로 뭘 쓸 거냐? 애덤 베이어 누구냐? 친환경 생산 제품 디자이너. 친환경 제품 디자이너는 recognize 알아챘다. 시그널이야. 알아챈 내용은 항상 중요한 내용. 플라스틱 폼이 부정적인 임팩트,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환경에. 뭐 당연한 소리야. 그래서 이제 사람의 해결책을 내놓겠지. 그는 원했다. 그것에 대한 필요, 수요를 제거하기를. 그래서 그것 뭐지? 플라스틱 폼. 그래서 수년간의 연구 실험, 미안해, experiment 실험 후에 그는 만들었다. 100% biodegradable. 요게 이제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어. 썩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자연 분해되는 포장 재료. 그래서 스티로폼 말고 다른 대체 포장 재료를 만들어낸 거지. 그게 해결책이야. 주된 재료, 이 새로운 포장 재료의 주된 재료, 둘 다 재료로 하기 좀 그렇다. 성분하자, 성분. 주된 성분은 버섯이다. 싸고 쓸모없는 농작물 쓰레기, 예를 들어서 벼와 밀의 껍질과 같은 이 또한 이거 조심해야 돼. 필요하다라고 해석을 해도 되는데 수동을 쓰고 있지. 그래서 이게 필요하단지 필요된단지를 명확하게 하려면 잘 봐. need 다음에 to가 올 때는 뭐뭐 할 필요 있다. 혹은 잘렸나? 오케이. 잘렸네. 뭐뭐 할 필요가 있다. 혹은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하단데 be needed to 부정사일 때는 이게 뭐뭐 위해가 돼. 뭐뭐 위해 필요되다. 좀 어색하면 필요하다라고 해도 괜찮은데 중요한 거는 이게 뭐뭐 위해라고 해석이 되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런 것과 같은 농작물 쓰레기도 역시 필요된다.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버섯 포장을. 포장 용기겠지, 정확하게. 이 쓰레기가 씻겨지고 난 후 과정에 대한 설명이다. 그지? 일단 씻어. 당연히 뭐 모든 물건 만들 땐 씻겠지. 그 쓰레기는 이 husk 얘기하는 거지. 섞인다. 균사체와, 균사체가 바로 mushroom이 저기 버섯에 있는 거야. 재료인, 어떤 재료? 발견되는 어디서? 그 버섯의 뿌리에서 섞이는 거야. 버섯이랑 이 겨라 그러지, 그지? 쌀껍질. 그래서 이 균사체 mycelium이라고 해요. Mycelium은 가지고 있다. Hold. 아, 가지고 있다가 좀 이상하다. Hold. 뭉친다라고 여기서는 의역해도 될 것 같아. 원래 잡는다 뭐 이런 건데 여기서는 뭉친다. Hold something together. 뭉친다. 괜찮을 것 같아. 이 농작물 쓰레기를. 그리고 나서 새로운 문장. 이 혼합물, 뭉쳐진 혼합물이지. 놓여진다 틀에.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일단은 섞어. 섞고 난 다음에 틀에 넣는 거야. 이게 단가 봐. With the mixture growing in the mold. With O, O, C. 요거 중요하지, 그지? O가 OC인 채로. O가 OC인 채로라고 해석이 되고, 이 OC 자리에 바로 지금처럼 분사나 전치사구나 이런 게 들어가지. 그래서 해석. 이 혼합물이 틀 속에서 자라는 채로, 자라는 상태에서, 뭔가 동일 시제에서 그래 하면 다 괜찮아. 이 버섯 포장은 차지한다. 이 틀의 모양을. 그래서 이제 틀에 맞게 자라는 거야. 신기하지? 이게 자란다라는 표현을 쓴 게 되게 신기하네. 그래서 틀에 딱 맞게 커지고, 그 다음에 take the shape을 그냥 take the shape of를 숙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 어떤 모양을 띠다. 이런 식으로. 틀 모양을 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
며칠 후에 계속 과정이 생각보다 길어. 순서로 나오기 좋은 부분이네. 이 혼합물은 제거된다 틀에서 새로운 문장. 그리고 그것은 혼합물이겠지. 말려진다. 뭐 하기 위해? 막기 위해 추가적인 성장을 이 균사체의. 그래서 이제 뭐라 그럴까? 이렇게 틀대로 딱 만들어졌는데 더 자라면 모양이 이상해지잖아. 그래서 말린대 마지막으로. 그래서 순서 잘 기억해두자. 결국 마지막으로 100% 자연분해 가능한 포장 용기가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 에덴 베이어는 희망한다. 마지막 좀 올려서 하자. 뭘 희망하냐? 이러한 버섯 포장이 대체할 것을, 플라스틱 폼을. 그는 말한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보장하기 원하는 것은 뭐냐? 100년 후에, 시간 앞에 in은 후에라고 해석할 수 있어. 100년 후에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녀의 자녀들이 살게 되기를 행복하게 그리고 조화 속에서 건강한 지구와의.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예시가 바로 mushroom packaging이 되고 그래서 사실 뭐 그냥 mushroom packaging이야. 자연 100% 자연분해 뭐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두 번 반복된 거를 키워드라고 생각하자면 100% 자연분해 가능한 그 포장 용기, 버섯 포장 용기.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순서가 제 생각에는 출제하기가 좋은 부분이 아닌가 싶으니까 얘도 요 순서 부분 잘 기억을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순서다, 그지? 그래서 굳이 체크를 하자면 섞인다. 그 다음에 틀에 넣어진다. 틀. 그 다음에 자랄 때까지 기다리고, 그렇지. 자라는 게 포인트네. 자라면서 모양을 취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이상 안 자라게 하기 위해서 말리는 것까지. 네 단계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그 다음.
플라스틱 생수 통에 있는 생수의 플라스틱 통에 있는 그 생수 소비량이 on the rise, 증가하고 있는 중이다. 예를 들어서 연결어, 연결어 언제든지 출제될 수 있어. 자, 요거 it was estimated that 자주 쓰는 표현이야. 가진주어라고 봐도 될 것 같아. that절이라는 것이 추정되었다. 뭐라고? 그래. 뭔가 추정치가 나온 거야. 예측치가 나온 거지. 미국이 소비했다는 36.5 갤런의 갤런만큼이나 많은, as much as 뭐뭐만큼이나 많은으로 해석하면 돼. 물을 1인당 2015년에 추정되었다. 자, 문제는 해가지고 문제 제기가 있는 거지. 이 이게 뭐냐, 생수가 병에 든 생수가 문제라는 거 누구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시그널이야. 문제는 뭐냐? 대부분의 플라스틱 병들이 버려진다는 것이다. 병렬이네, 그지? 그리고 차지한다는 것이다. 공간을 매립지에서. 엄청나게 많겠지, 그지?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What if 뒤에 가정법 과거가 나오고 있다는 거 체크해 두자. 우리가 대체한다면 어떨까? 대체할 수 있다면 어떨까? Replace A with B 숙어처럼 외워주면 좋아. 이런 플라스틱 병을 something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더 친환경적인 무언가로. 무슨 무슨 thing 뒤에 형용사가 오는 구조. 먹을 수 있는, 심지어 더 좋겠지, 그지? 먹어 없애버리는 거야. 플라스틱 병의 문제를 풀기 위해 로드리고 가르시아 곤잘레스 and his co-workers가 come up with 뭐뭐를 떠올리다라는 숙어 많이 들어봤지? 뭐 그나마 좀 중요한 숙어야. 그 외부 교재에 비해서 아마 이 교과서가 너무 쉬워. 그래서 교과서는 좀 구체적으로 꼼꼼하게 더더욱 문법 다 기억하고 있어야 돼. 문제도 어렵게 내겠지 더. 지문이 쉬우니까. 그들은 만들었다. 먹을 수 있는 물통 5호를. 그래서 이제 먹을 수 있는 물통.
이게 당연히 주제문이 되는 거야. 문제와 문제에 대한 해결. 그래서 생수병이 버려지고 매립지를 차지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는 5호. 끝. 간단한 내용이지. 그래서 또 5호에 대한 설명이 쭉 나올 거야. 얼마나 쉽니? 외부 교재에 비해서는 너무 쉬워. 5호는 얇은 젤 가방이다. 그래서 가방이 진짜 매는 가방 아니잖아. 그냥 젤 통이다 이렇게 하자. 물통이니까. 만들어진 해초로 뭐뭐로 만들어지다. 그것은 자연분해 가능하고 안전하다. 병렬이다. 그지? 가능하고 안전하다. 인간이 인간의 소비를 위해, 인간이 소비하기에 라고 역할 수도 있고. 자, once가 접속사로 쓰였네. once가 접속사일 때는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물이 안에 있던 물이 소비되고 나면 5호는 버려질 수 있거나 먹혀질 수 있다. PP가 병렬로 와 있네. 그것은 보고된 바에 따르면 비용이 든다. 얼마만큼? 2센트의 비용이 든다. 만들기 위해. 자, 게다가라는 연결어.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문이 쉽기 때문에 아무 때나 막 뻥뻥 뚫릴 수 있어. 특히 연결어는 뚫기 되게 좋지. 실제로 있는 유형이니까. 합리적인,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는 문제. 근데 어려워. 뭔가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데 뚫리면 되게 어렵지. 게다가 in addition, besides로 바꿀 수 있다는 거. Moreover 이런 거. 게다가 누구든지 쉽게 만들 수 있다. 이 물통을 부엌에서. In addition, besides 연결해서 나오지, 그지? 계속 게다가야. 5호를 만드는 것은 climate의 climate benefit을 가지고 있다. 설치에는 기후에 대한 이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역을 했어. 왜냐하면 그것이 유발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산화탄소 배출을. 그것이 5호겠지. 어떤 병을 만드는 제조 공정이 하는 그런 이산화탄소 배출을 유발하지 않는다. 이 does가 뭐겠니?
cause를 대신 받은 거겠지. 그치? Does not cause, cause 이렇게 causes라고 해야 되는구나. 단수. 오케이. 바꿀 수 있어. 자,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두 가지였나? 두 가지 예시가 이제 끝나고 7번부터는 이제 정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생수통 대신에 5호, 그리고 또 뭐 했지? 대신에 그 버섯 포장 재질 이런 거. 그래서 정리하는 거야. 많은 다른 창의적인 친환경적인 생각들도 있다. other 뒤에 복수명사. 예를 들어서 닭 깃털을 기반으로 한 플라스틱, 그리고 플라스틱 폼, 어떤 우유와 점토로부터 만들어진. 특이해, 그지? 또 게다가요. other 복수명사. 다른 작은 효과들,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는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어, 미안해. 효과라고 했지 내가. 노력, effort. 아, effect랑 헷갈렸어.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지? 미안. 또 연결어. 연결어가 무지하게 많네. 연결어 조심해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는 사용할 수 있다. 우리 자신만의 재생 가능한 물통을. refillable. 재생이랑은 좀 다른데 다시 채울 수 있는, 리필 가능한이라고 돼 있구나. 리필 가능한 물통을 사용할 수 있다. 뭐 대신에? 사는 것 대신에. disposable을 보통 일회용이라고 의역하잖아, 그지? 버릴 수 있는 플라스틱 물병을 사는 것 대신에, 일회용 물 사는 대신에 텀블러 같은 거 리필 가능한. 우리는 또한 가져올 수 있다. 우리 자신의 재생 가능한 가방을 시장에. 장바구니 얘기하는 거겠지. 그리고 no라고 말할 수 있다. 비닐봉지에게. 마지막 모든 이러한 생각들과 노력들 이 함께 combined 합쳐진 상황에서 또 나왔지. with O O C 자리에 분사. 지금처럼 과거 분사도 당연히 올 수 있어. 해석으로 봐도 되고 뒤에 목적어가 없다는 걸 봐도 되고 수동이라는 건 체크해주면 돼. 수동이냐 능동이냐 맨날 나와.
우리는 줄일 수 있다. 전체적인 양을, 플라스틱 쓰레기. 그래서 7, 8, 9, 10, 11은 마무리에 대한 거고 많은 방법들이 있다. 뭐 제일 마지막 위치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주제문으로 하기 편하지. 그 윗부분에 대한 거 일단 그 앞부분에서 그 전 마지막이 이제 이 5호에 대한 그 도입이었기 때문에 뭐 아마 만약에 출제가 된다면 그거랑 연결해서 출제가 될 거야. 근데 이것만 따로 보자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주제문이 따로 있진 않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 분해 가능, 안전, 그 다음에 비용이 싸고, 그 다음에 만들기 쉽고, 그 다음에 환경에 이득이 되는 여러 가지 장점 이렇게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